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 동안 우리 영아부 가족 모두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가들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늘 은혜를 더하시고 엄마 아빠에게 늘 책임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거룩한 주일이에요. 우리 가정에서 또 현장에서 함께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모아주시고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예예예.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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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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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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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반짝반짝
반짝반짝 성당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예수님 태어나심을 축하했대요. 누가요? 동방 박사가요. 우리도 같이 축하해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깜깜한 밤하늘에 꼬마별 반짝반짝 비치는 곳 베들레헴 말구유에 아기 예수님 나셨어요. 주의 천사들 랄라랄라 영광의 노래 불러요. 주의 자녀들 룰루룰루 기쁨의 노래 불러요. 입을 모아 찬양해요. 두 팔 벌려 경배해요. 우리 위해 이 땅에 아기 예수님 나셨어요. 깜깜한 밤하늘에 꼬마별 반짝반짝 비치는 곳 베들레헴 말구유에 아기 예수님 나셨어요. 주의 천사들 랄라랄라 영광의 노래 불러요. 주의 자녀들 룰루룰루 기쁨의 노래 불러요. 입을 모아 찬양해요. 두 팔 벌려 경배해요. 우리 위해 이 땅에 아기 예수님 오셨어요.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보라 내가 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엉덩이도 든든. 준비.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슈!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이 시간 이렇게 예배로 인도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크리스마스가 며칠 남지 않았어요. 우리 영아부 모든 가족들이 기쁨으로 크리스마스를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그리고 어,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어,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과 온정을 함께 나누는 기쁨의 크리스마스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어, 전도사님 귀하신 말씀 전할 때에 우리 영아부 친구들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우리 아가들이 정말 말씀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며 지혜로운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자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끝나는 시간까지 우리 주님 함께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얼마나 잘하나 한번 봅시다. 자, 키가 쑥쑥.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많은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많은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같이 할게요. 시작! 예수님이 오셔서 기뻐요. 짜잔! 오늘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큰 소리로 천천히 읽어주실 거예요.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깜깜한 밤에 초롱초롱 빛나는 것이 있어요. 바로 반짝반짝 별들이 빛나고 있어요. 사람들이 쿨쿨 깊은 밤을, 깊은 잠을 자고 있을 때에 잠을 자지 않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별을 연구하는 동방박사들이에요. 지금도 우와 하늘을 바라보면서 별을 쳐다보고 있을 때 우와 갑자기 큰 별이 나타났어요. 여러분, 아주 큰 별이 나타났어요. 저기저기 보이죠? 유난히 크고 반짝거려요. 한 사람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러자 옆에 있는 사람이 우와, 왕이 새로 태어났나 봐요. 유난히 큰 별이 반짝거리는 것은 왕이 새로 태어난 것을 알려주는 기쁜 소식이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이 크고 빛나는 별을 보고 아주 기뻐했어요. 우리 그러지 말고 새로 태어나신 왕을 만나러 갑시다. 그래요. 우리 선물도 준비해서 새로 태어나신 왕을 찾아가요. 이렇게 해서 동방 박사들은 새로 태어난 왕을 만나기 위해 선물도 준비하고 기쁜 마음으로 길을 떠났어요. 자, 꼬불꼬불 길을 가요. 그리고 울퉁불퉁 산도 넘어가요. 드디어 예루살렘 성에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물었어요. 여기 혹시 새로 태어난 왕이 있나요? 하지만 예루살렘 성전에는 새로 태어난 왕이 없었어요. 새로 태어났으면 왕이어도 모습이 어때요? 아기여야 되는데 이 예루살렘 성전에는 아기가 없대요. 다시 동방박사들은 꼬불꼬불 길을 따라서 가요. 첨벙첨벙 강을 건너가요. 또 울퉁불퉁 산을 넘어서 드디어 베들레헴에 도착을 했어요. 큰 별을 따라 도착한 이곳은 어? 말들이 지내는 마구간이에요. 이곳에 와서 동방박사들은 마구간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이곳에 바로 누가 있어요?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워서 새근새근 잠을 자요. 엄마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쳐다보며 빙그레 웃어요. 토닥토닥 아빠 요셉도 아기를 토닥여줘요. 동방박사들이 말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너무 기뻐요. 그리고 준비한 선물 황금, 유향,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우리 같이 해요. 동방박사들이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예수님께
선물을 드렸어요.
선물을 드렸어요.
크게 기뻐하며 동방박사들은 예수님을 경배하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또 안전하게 돌아갔어요. 자, 우리가 오늘 찬양을 하면서 우와, 이 땅에 누가 오셨대요?
야!
예수님이 오셨대요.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에요. 같이 할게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세상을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오셨어요. 우리도 동방박사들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뻐하면서 크리스마스도 보내고 사람들에게 예수님도 전하는 믿음의 우리 영아부 아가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할 거예요. 아, 예쁜 손으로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하나님, 동방 박사들이 동방 박사들이 큰 별을 따라서 큰 별을 따라서 아기 예수님께 가고 아기 예수님께 가고 선물을 드리며 선물을 드리며 크게 기뻐했어요. 크게 기뻐했어요. 우리들도 우리들도 예수님이 오신 것을 예수님이 오신 것을 기뻐하며 기뻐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다 같이 아멘. 우리 작은 성모와 귀한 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받아주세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아부 아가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귀한 예물을 마음을 담아서 올려드려요. 이 예물이 우리 하나님의 일에 바르게 사용, 사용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무엇보다 가정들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더 이웃을 섬기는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풍성함으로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또 강연히 헌금 섬김이로 하나님 앞에 섬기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귀한 자녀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서 기쁨과 위로가 될 수 있는 우리 귀한 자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한 주를 보내면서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보낼 수 있도록 한 주간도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손 모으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